여기 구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겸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방이 두 개가 있고 욕실은 한 개, 그 다음에 테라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현관이 있고요. 현관은 아담한 사이즈로 되어 있죠. 중문은 별도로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도어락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신발장이 한 셈으로, 네, 여기는 이제 가구랑 싱크대가 다 한 셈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한 셈으로 신발장 잘 시공되어 있고, 네, 바닥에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신발 놓으시기도 편리할 것 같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성비가 높은 집이라는 거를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서 이제 바로 들어오면은 거실 겸 주방이 펼쳐져 있고요. 여기가 매매지만 이제 전세나 월세만큼 옵션이 잘 갖춰져 있는 집입니다. 주방을 먼저 볼게요. 네, 주방 보시면은 이렇게 드럼 세탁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파세코 인덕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하이라이트 아닙니다. 네, 인덕션으로 고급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이쪽 보시면 이렇게 매립형 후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빌트인 냉장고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싱크대랑 환기창까지 전부 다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네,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딱 혼자, 아니 혼자서 엄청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 두 분이서 거주하시기도 괜찮은, 네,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햇빛 짱짱하게 들어오는 저 방이 이제 안방이고요. 저는 이제 테라스를 살짝 볼게요. 네, 이쪽으로 여시면은 테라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가 막 이렇게 폭이 크거나 이런 테라스는 아닌데요. 이쪽을 보시면은 아, 이게 테라스야? 이러는데 이렇게 삥 둘러져 있거든요. 이렇게 집을 둘러싸서. 그래서 요쪽으로 이제 한 바퀴 돌면은 여기는 공간이 좀 있어요. 네, 그리고 수전까지 있죠. 그래서 여기는 뭐 이불 같은 거 아니면 빨래 같은 거 넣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 나오는, 네, 그런 테라스입니다. 활용도 저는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예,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안쪽으로 가면은 충분한 공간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안방 볼게요. 여기 그리고 이제 주방 겸 안방 보기 전에 주방 겸 이제 거실인데, 여기 이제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사실은 요거 하나면 집 전체가 좀 지금 시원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한 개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뭐 소파 정도는 좀 놓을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여기는 이제 아예 이제 그 주방 겸 다이닝 룸으로 해갖고 테이블하고 의자 딱 놓으셔갖고 이제 평소에는 작업도 하시고 식사도 하시고, 뭐 여기서 그냥 앉아서 카페처럼 약간 그 맥도날드래 맥도날드 제가 좋아하는 거고, 스타벅스. 네. 스타벅스 그 테이블 이렇게 크게 놓고 노트북 이렇게 쓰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여기 그런 느낌 딱 가능할 것 같은, 저만의 상상인가요? 네. 그리고 이제 침실로 사용하실 만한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네, 요게 지금 1억대 투룸이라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근데 안방이 요렇게 나와 있고, 채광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요게 남향입니다. 남향이어서 네, 아침에 지금 5층이기 때문에 또 햇빛이 짱짱하게 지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불을 한번 꺼볼게요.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네, 꺼도 지금 엄청 밝죠? 해가 지금 이렇게, 네, 여기까지 들어와요. 거실까지. 네, 엄청 채광이 좋은 밝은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안방하고 이제 작은 방하고, 그리고 욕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욕실 한번 볼게요. 욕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면대는 조금 작게 들어가 있네요. 뭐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을 위한 구조니까 약간 감안해 주시고, 이렇게 거울 수납장하고 대형 거울은 잘 들어가 있고, 이쪽 보시면은 샤워기까지 이렇게 샤워하는 부분들이 별도로 딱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방 보도록 할게요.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짐이 지금 살짝 있는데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요런 사이즈로 돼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여기는 뭐 컴퓨터 방. 근데 컴퓨터 방이 필요가 없는 게 지금 거실에 다이닝 룸 놓으시면 되잖아요. 하고 그 큰 책상 놓고 거기서 이제 컴퓨터 노트북 같은 거 놓고 넷플릭스 보고 이렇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저는 드레스룸으로 딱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네, 유틸리티성이 높은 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테라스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아까 본 그 테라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가 당연히 큰 집은 아닙니다. 네. 하지만 와, 이 가격에, 네, 공시가격 그대로, 네, 공시가격 그대로의 지금 이런 화곡동 투룸을 1억대로 지금 매매하실 수 있는 찬스. 이거는 투자를 하시는 목적으로 사셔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저희 오른쪽 상단에 있는 네, 저희 내집장만TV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까지 아니어도 좋아요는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